메이플스토리 투에서 그동안 몰랐던 혹은 알고 있어도 알려주지 못했던 소소한 일상을 전하는 시간, 오늘의 이야기는 버닝 이벤트입니다. 다가오는 여름방학을 맞이하여 메이플스토리 투에서도 여름맞이 이벤트가 나왔습니다. 그중 이번에 주목할 만한 이벤트는 버닝 이벤트라고 할 수 있군요. 메이플스토리 투를 제대로 즐기고 싶었지만 어려운 레벨업 때문에 고민이었거나 게임을 하고 싶어도 바쁜 시간 때문에 하지 못했던 분들에겐 이번 이벤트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일부터 이벤트 기간 동안 생성된 첫 번째 캐릭터에게 레벨을 단번에 육십으로 올려주는 레벨업 포션을 지급합니다. 또한 육십 레벨부터 팔십일 레벨까지는 레벨이 이 업씩 오르고 레벨업 던전 또한 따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레벨을 올리면 뭐해, 장비도 다시 얻어야 하는데 라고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장비도 빠르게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 던전이 준비되어 있어요. 장비 파밍에 대해 걱정하셨던 분들도 쉽고 빠르게 얻을 수 있도록 이벤트 던전도 쉬운 던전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만약 메이플스토리 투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른쪽 아래 출석 체크창에서 스펙업 지원 패키지를 받을 수 있어요. 스펙업 패키지는 장비 이외에도 gemstone, 루미스톤 등 육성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들이 많으니 꼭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장비를 얻으면 뭐해? 강화된 장비가 아니면 의미가 없잖아. 강화에 필요한 재료는 어디서 구해? 라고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재료 또한 이벤트를 통해서 주요 재료인 오닉스, 카오닉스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 얻기 힘든 카오닉스를 열 개, 이십 개도 아닌 무려 천 개나 획득할 수 있다는 사실! 나 때는 말이야, 카오닉스 천 개면 뭐. 장비 이외에도 스킨도 지급해드린다고 하네요. 세트 효과가 적용되는 스킨이기 때문에 버닝 이벤트 이외에도 스펙업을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는 아이템이에요. 만약 버닝 캐릭터를 키우지 않아 스킨을 다른 캐릭터로 옮기고 싶다면 이벤트 기간 토, 일, 일 동안 캐릭터 귀속 스킨을 계정 내 다른 캐릭터로 옮길 수 있으니 원하는 캐릭터로 스킨을 옮기면 될 것 같아요. 레벨업도 했고 장비도 있고 스킨까지 있는데 넓고 넓은 메이플투를 돌아다닐 생각하시면 탈 것 걱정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이벤트 기간 동안 공방 제작이 무료이기 때문에 당장 쓸만한 엘리트 탈 것도 무료로 만들 수도 있어요. 만약 하우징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원하는 하우징도 만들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 이외에도 다른 이벤트들, 일부 시스템의 편의성이 개편되었으니 메이플스토리 투를 고민하셨거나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지금 시작해보는 게 어떨까요? 다양한 아이템들을 지급받는 만큼 복귀나 시작하시는 분들에겐 지금이 제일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물론 고인물들은 다 있는 아이템.